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KFA 미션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 첫 번째에서 이제 KAFC KFA 18을 제가 선택을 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현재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지금 나와 있고, 맨 처음에 이제 117 선수가 뜨다가 이제 이시영 선수가 뜨다가 정태욱 선수가 떴습니다. 이제 두 번 더 제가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뜨면 됩니다. 근데 확률 자체가 지금 0.078%인가 그 정도여가지고 사실 거의 가능성이 없긴 한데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또 이시영 선수 떴어. 마지막 제발. 와, 이승모 선수. 이러면 내일 또 다시 도전할 수 있으니까 내일 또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